안녕하세요. 얼플 신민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도 얼플에 왔습니다. 얼플 구조가 좀 바뀌어 있는데 이유를 들어보니까 입시반 친구들이 그 영상을 찍는다고 하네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하, 입시반 친구 다들 열심히 해가지고 많이 늘기도 늘고 그래가지고 아마 이쁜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얼플 신민아입니다. 야야야, 너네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아, 오늘은 게스트가 있어요. 이쪽은 입시반 출신이신 수진 씨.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이쪽은 선유 씨.
아,
두 분 다 고3이에요.
아, 고3이에요.
네, 자.
빨리 빨리 진행하세요, 선생님.
자, 다름이 아니라 오늘 또 콘텐츠를 들고 왔는데요. 수진이에게 GROOT란?
뭐랄까. 뭐랄까.
잘 말해.
저의 행복 그 자체랄까요? 없으면 안 될 존재.
아, 진짜요?
네, 당연하죠.
이거 너무 가식 같은데요?
너무해. 수진이 너무하죠?
선유에게 GROOT란? <laughs>
진지하게 말해요.
진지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는 버팀목이에요.
오. 왜요, 왜요, 왜요?
왜냐면 제가 선생님 수업 때 가장 재밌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고.
네네네. 오.
진지해.
역시 선유.
저는
저쪽은 누구시죠?
지나가는 길이라서.
아, 일로 와보세요. 자, 동혁이에게 GROOT란? 잘 말해요.
음,
진심으로 얘기해. 진짜 할 말 없어?
아니요.
Wow, SUNA 선아, 와우. 이렇게 조명을.
아, 뭐 하는 거야?
선생님이 생각하는 GROOT란?
<laughs> 내 생각한 GROOT란
기대할게요.
입시반 애기. 애기였어요, 애기.
맞아요, 저 애기예요. 자, 감독님께 GROOT란이라는 컨텐츠를 갖고 왔는데요.
네. 예.
감독님께 GROOT란?
저랑 정반대의 사람이요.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택시 빌런이 되었습니다. 와우. 내일도 일찍 나와서 연습하려고요. 요즘엔 새벽 연습이 너무 힘들어요. 늙었나봐요. 어허. 그래서 그냥 이런 거 브이로그 한번 찍으려고 영상을 틀었어요. 저 조심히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